세 번째 마지막 머리는 머리 하나로 밑으로 내려서 묶어줬고요. 이렇게 머리 양쪽 나눠서 끝 묶는 방법으로 이렇게 묶어주면서 끝을 이렇게 쏙 빼줬어요. 저는 작게 빼줬어요. 이렇게 작게, 최대한 작게 빼서 나중에 크게 만들 거예요. 남은 머리 이제 모아서 묶어줄게요. 고무줄로 준비해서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시면서 저는 끝을 약간 쏙 빼줄 거예요. 물론 모양 만들기도 편하고, 약간 세 번째 머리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머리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쏙 빼줄게요. 잔머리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아래 머리 벌려주시면 되고요. 이제 원하는 위치 살짝 머리 올려서 정해주신 다음에 실핀 꽂아주시면 돼요. 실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유핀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머리 그대로 올려서 세 번째 머리 같은 경우는 가운데 부분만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유핀으로 만들어 놓은 번 나머지 밀어 넣으실 때 실핀 밑으로 쭉 밀어 넣으시면 고정이 잘 되겠죠. 그래서 위아래 고정해 주시면 오히려 모양도 이상하고 지저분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가운데 부분만 고정해 주시고 위아래는 그냥 자연스럽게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실핀 꽂아서 유핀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가 길다면 어, 안쪽으로 넣어서 말아 넣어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 머리가 너무 길다면. 그래서 뭐 마무리 한, 하거나 모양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자연스럽게 둬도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빼줬고요. 머리가 너무 길어서 처리하기 힘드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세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